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사도들만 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집사가 된 스데반도 복음을 전할 수 있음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데반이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때에 세상은 거짓말로 맞서고 있습니다. 거짓말로 법정에 세워서 스데반이 결국에는 돌에 맞아 죽는 일이 일어납니다. 사복음서와 사도행전을 보는데 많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6장 오늘 본문 말씀 이후로부터는 복음을 전하는데 얻어 터지고 감옥에 갇히고 무언가 좀 부족해 보이는 것 같아요. 즉, 우리를 즐겁게 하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내용으로 채워져 있어서 오늘 본문 말씀 이후로부터는 신자들이 성경을 보는 데 있어서 즐거워하지 않아요. 왜 그런가 하면 성령이 충만하고 능력이 임하게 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세상에게 지는 것 같아요. 아니, 스데반에게 돌을 던지면 그 돌이 오다가 다시 되돌아가서 던진 사람의 이마에 맞아야 되고 돌 던진 자의 손목이 부러져야 되는데 스데반이 막고 있단 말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무엇을 생각하는가, 어떻게 배웠는가에 따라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은 에너지나 힘이나 파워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나는 이 세상에 왔는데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세상 죄인들의 대속물이 되기 위하여 이 땅에 왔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죠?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과 관원들에게 잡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된다 라는 말을 했어요. 그때에 이 말을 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했죠? 내가 있는 한 그런 일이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 말씀하셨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16장 24절을 가게 되면, 자, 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셨다면 이 길을 따르셔야 됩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기의 뜻을 이루었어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었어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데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냐 하면 십자가에 죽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십자가에 죽어야 돼요? 안 죽어야 돼요? 죽어야 되잖아요. 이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데 스데반이 죽는 데 있어서 그 말씀을 잊어버리고, 아니 어떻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데 돌에 맞아 죽을 수가 있어? 라고 항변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누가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되는 거 아니에요. 사탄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십자가에 죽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니까 앞에 있는 사람들이 당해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거짓말로 법정에 고발을 하잖아요. 그렇죠? 돈으로 거짓 증인을 세워서 고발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예요? 나사렛 예수가 이 성전을 헐 것이다. 모세가 가르쳐준 율법을 폐하는 말을 전하고 있다 라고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복음은 그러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죄인들을, 사망에 있는 자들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구원을 하여서 새 생명을 주어서 거듭난 자 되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한 것인데 이것을 거짓말로 만들어서 누명을 씌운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당하고 있는 스데반이 어떻게 향하고 있다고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싸울 필요가 없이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로 감으로 인하여 십자가에 죽게 됩니다. 돌에 맞아 죽을 때에 저 하늘 보좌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놀라서 서 있는 모습을, 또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와 같이 환하게 빛나는 모습을 누가 보았을까요? 사도 바울이 보았어요. 스데반의 순교 현장에 바울이 감독관이었어요. 그 장면을 보게 되었고 나중에 그가 회심을 한 후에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데 이와 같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고린도전서 1장 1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유대인들은 십자가의 도를 못마땅히 여기는 거예요. 죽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정치와 경제적인 능력을 가진 메시아로 와야 되는데 십자가에 죽는 것을 못마땅히 여기고 헬라인들은 생각과 판단으로 그렇게 죽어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함으로 인하여 그들에게는 꺼리끼는 것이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십자가의 도를 통하여 십자가에 죽는데, 죽는다 하면 무엇이냐 하면 나의 생각과 나의 주장이 없음을 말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믿음이라는 단어를 쓸 때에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 하나님이 이루려 하시는 일을 믿는 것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일을 이루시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심을 믿고 나를 의뢰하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십자가에 죽을 수 있어요. 십자가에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다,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나를 살리신다. 전자의 후자예요. 후자잖아요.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는데 능력이 있으셔서 나도 십자가에 죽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나를 살리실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십자가의 도를 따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다시 살리셨지요. 살리시고 난 후에 예수님을 만왕의 왕, 모든 권세를 다 이기신 권세, 또 주 예수를 구세주라 고백하는 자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는 영광을 그에게 주셨어요. 우리도 십자가에 죽게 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쓰임을 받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믿는 자와 세상에 알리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셨다고요? 사도 바울을 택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 가운데 누가 제일 많이 맞았어요? 바울이 되게 맞았잖아요. 바울이 가는 곳마다 얻어 터지고 잡히고 험하고 심란한 일들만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그를 다시 살리시고 복음의 현장에 세우시는 거예요. 그와 같은 은혜를 받음으로 인하여 사도 바울이 뭐라 얘기하느냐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죽어야 누구의 영광이 나타난다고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찾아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을 가게 되면 같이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는데요. 날마다 죽으면 뭐가 나타난다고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다시 살아나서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리에 세워주신단 말이에요. 세상아, 너희들이 나를 죽여봐라. 그러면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셔서 내가 다시 살아나서 십자가의 복음을 들고 세상에 다시 쓸 것이다. 세상이 바울을 왜 죽이려 해요? 십자가의 도를 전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그런데 세상의 힘으로, 거짓으로 십자가의 도를 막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십자가의 도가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으면 내 몸을 의뢰할 수 없어요.
내가 십자가의 도를 따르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그가 사랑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충만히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영광을 나타내셨는지를 알아야 십자가의 도를 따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랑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갈라디아서를 가게 되면 14절, 갈라디아서 6장 14절 같이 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세상이 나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 누가 살리신다고요? 하나님이 살리시고 나 또한 나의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죽었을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남을 알기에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확인하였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스데반이, 아니 지금 지혜와 성령이 충만하고 세상 사람은 거짓말로 대드는데 어떻게 이렇게 비참하게 잡혀갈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들과 다투거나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같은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악을 선으로 이기라. 하나님 말씀으로 이기라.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마음으로 서 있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이 서 있는 곳에서는 싸움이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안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싸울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악착같이 싸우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십자가의 도를 따르는 자가 아닌 게 되잖아요. 세상아 거짓말을 해라. 그러나 그 거짓말이 나를 이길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길 수 없다. 그리고 더 큰 마음으로 너 마지막 때에 심판받을 때 심히 곤란하다라는 마음을 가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한 대로 행한 대로 보응의 심판을 받기 때문에 험한 말, 험한 행동한 사람들은 빡세게 심판을 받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 입에서, 내 몸에서 거친 말과 거친 행동을 하게 되면 누구 앞에서 원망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이와 같은 지혜와 믿음을 갖게 되면 싸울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시면 돼요. 그렇죠? 지시면 돼요. 그러시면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이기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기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저게 나를 우습게 보고 있어. 내가 가만히 있었더니 가만인 줄 아나 봐. 까불지 마. 나 옛날에 놀았어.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기셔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방법으로 이기셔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게 되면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낮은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스스로 높은 자리에 오르려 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서 너희도 크고자 하느냐? 섬기는 자, 낮은 자가 되어라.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러한 자가 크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와 같은 믿음을 갖고 순종하게 되면 누가 나를 세워주시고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지요? 십자가의 도는 옛날에 인기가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사람들이 사람의 머리로 판단할 때 십자가의 도는 현명한 방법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에도 인기가 없었어요. 오늘날에도 십자가의 도는 인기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교회를 자랑할 때에 십자가의 도를 따르는 교인이 많은 교회가 큰 교회요, 좋은 교회예요. 그렇죠? 십자가의 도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많이 모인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많이 모였다고 해서 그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라고 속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일하신다고요? 십자가의 도로 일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음으로 인하여 하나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셔야 됨을 기억하시고 믿음 생활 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